네, 오늘도 포스코홀딩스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일에 일단은 상승 흐름을 좀 보였죠. 21선도 깨서 일단은 돌파를 해서 좋은 흐름을 좀 이어갔던 부분이 있는데요. 금일은요, 보합 수준에서 등락을 좀 이어가고 있습니다. 먼저 일단은 특이 뉴스를 좀 한번 살펴보면은요. <clears throat> 마찬가지 뉴스입니다. 다 알고 계시는 부분의 내용 나왔던 사항이고요. 철강과 2차전지 소재 사업 역량에 집중을 한다. 당연한 이야기고요. 초격차 벌려서 경쟁력 우위를 좀 선점하겠다라는 부분. 거기다가 또 올해 자사주 소각을 좀 포함한 기업가치 제고를 위해서 노력한다라는 부분 정도 일단은 뉴스가 좀 나왔던 부분이 있고요. 관련해서 아무튼 이런 쪽으로 계속적으로 고민을 좀 많이 하면서 사업 성장 좀 이뤄가려고 하는 부분, 이런 뉴스만 좀 지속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먼저 일단은 장중 수급을 좀 한번 살펴보면은, 보시면 외국인 일단은 매도가 좀 계속적으로 지켜주고 있는 상황이고, 한 39,000주가량 일단 지켜준다라는 장중 투자자별 매매 동향 가집계입니다. 바뀔 수가 있고요. 우리 기관 수급을 보시면은 마찬가지로 일단은 매도 1,000주가량 일단은 매도가 좀 지켜주고 있는데, 투신에서 일단은 매수가 들어와주고 연기금에서 매도 물량 일부 나왔던 부분 해서 1,000주가량 매도 우위를 좀 보이고 있습니다. 장중에. 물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장중 가집계 수급 동향은 바뀔 수가 있다는 점 참고를 좀 해주시고, 또 하나 보시면은 프로그램 매매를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매도 물량이 좀 나와주고 있죠. 프로그램 매도가 점진적으로 좀 나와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오늘 또 보시면 일별로 보시면은 전일에는 일단 프로그램 들어와주면서 21선을 돌파를 했는데, 금일을 일단 매도가 좀 나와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. 다음 수급을 좀 한번 다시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보시면 외국인 매수매도 계속적인 반복적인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. 26일, 그 다음에 29일, 금요일하고 월요일날 순매수가 좀 유입이 됐었다가 장중이지만 일단은 외국인 매도가 좀 지켜주고 있는 상황이고요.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16,000주가량 <clears throat> 순매수 우위를 좀 나타내고 있습니다. 기관 수급을 좀 보면, 개인 수급을 좀 보면은요.
25일부터 해서 매도 물량이 점차 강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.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는 11,000주가량 순매도 우위를 좀 나타내고 있고요. 기간수를 좀 보면은 연속적인 순매수 4월 22일부터 해서 들어왔던 부분이 있는데, 금일 장중에는 일단은 1,000주가량 매도가 좀 지켜주고 있는 상황입니다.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3,900주가량 순매도 우위를 좀 나타내고 있고요. 어쨌든 최근까지는 수급이 좀 개선이 됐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장중이기 때문에 장 마감 후에 바뀔 수 있는 부분 참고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수급은 뭐 개선이 됐고, 전일에 일단은 프로그램 매수가 들어와 주면서 21선 1차적으로 좀 돌파를 해놓고 금일 숨고르게 하고 있는 부분이 있다. 이렇게 일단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차트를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릴 텐데, 월봉상 보시면은요, 전에 말씀드렸던 구간, 이 구간에서 일단은 지지가 좀 나왔고요. 저가 매수세가 조금씩은 유입이 됐었습니다. 보시면은 아랫꼬리가 좀 길게 달렸죠, 월봉상에서. 그리고 시가 회복까지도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상황입니다. 보시면은 월봉 시가가요, 42만 2천 원입니다. 지금 40만 7천 원, 이 정도 수준에서 등락을 좀 이어가고 있는데요. 반등은 한 번은 좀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을 좀 만들어가고 있다. 이렇게 일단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일봉상 보시면은요, 아직까지 역배열 구간입니다. 계속적으로. 네. 그리고 이 추세를 돌릴 만한 아직까지 큰 모멘텀, 재료 모멘텀은 나와주지 않고 있는 상황이고요. 기술적인 일단은 반등 흐름을 좀 이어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. 21선 돌파를 하고 또 그 다음에 이제 한번 다시 또 비빌 수도 있습니다. 거기다가 시장은 지금 현재 견조하게 좀 반등세를 좀 이어가고 있는 상황이 맞물려서 좋은 반등 흐름을 좀 이어가고 있는데, 반면에 일단은 미국 증시도 반등해서 일단은 변곡 구간에 좀 위치해 있고요. 마찬가지로 포스코 이 종목도 변곡 구간에 좀 위치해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변동성을 좀 줄 수 있는 부분이 있다. 다만 요 선 있죠, 요 선. 네, 그리고 요 저항 라인 좀 강하게 반등을 한다라고 하면은 단기적으로 한 45만 원 정도까지도 일단은 try 할 수도 있는데, 예전처럼 뭐 이런 시세가 나오고 다시 추세 전환을 바로 진행한다라는 부분으로 생각을 해두시면 안 되시고요. 마찬가지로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계속적인 기간 조정이 어느 정도 좀 필요합니다. 네, 이런 부분을 좀 염두에 두시고, 올랐었을 때 사지 마시고요. 계속적으로 반복드리지만 눌렸을 때, 그리고 40만 원 이하, 그리고 35만 원 밴드 안에서 물량을 좀 모아 가시라. 이렇게 일단은 계속적으로 좀 강조드리고 있습니다.
<clears throat> 어쨌든 중요한 거는 계속적으로 강조를 드리지만 금리 인하, 그 다음에 뭐 리튬 가격 뭐 이런 부분, 그리고 전기차 뭐 이런 쪽이 좀 많이 팔려야 되겠죠, 당연히. 이런 부분이 아직까지는 미진한 상황이기 때문에 제한된 수준에서 등락을 좀 이어갈 수밖에 없는 부분이 좀 크다라고 좀 말씀드리겠고요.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분명히 모아가야 될 포인트이기 때문에 너무 뭐 지루하게 움직인다라고 해서 답답해 하실 필요도 전혀 없습니다. 그래서 그냥 전략대로만 꾸준하게 이제 물량 모아서 홀딩해서 가져가시면 되시는 부분, 단순한 부분이 있고요. 그래서 이 정도로 일단은 생각을 해주시고 계속적으로 좀 진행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뭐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지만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실시간 정보 공유 대응방 오픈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구독자분들에 한해 모든 정보 총망라에서 톡방에서 실시간 대응 함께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포스코홀딩스 이 종목으로 좀 고민이 많고 대응이 안 되시는 분들 꼭 방에 입장을 해서 대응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입장 방법 간단합니다. 영상 상단에 나와 있는 제 전화번호로 포스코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확인해서 순차적으로 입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. 영상으로는 아무래도 바로바로 실시간 대응 좀 말씀드리기 어려운 상황이니까 톡방에 꼭 입장을 해서 편안한 투자 좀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